터진다.
<laughs> 여기서 조합 보고 파라를 꺼내든 말든 결정해야 될 일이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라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케이.
어떡할래? 예성이 형 뭐 하실 거야?
저 편한 거 먼저 해봐.
또 요새 잔뜩 물 오른 거.
오케이.
솔직히 이건 예성형이 야, 바타 해주시는 게 편하지. 야타가 뒤에서 보조 잘하면.
우리 잘하는 걸로 해보자.
윈디하게 라자하게. 솔직히 라자는 많이 해봐서.
야, 오늘 너희들 윈디해서 돌리고 화합 안 맞으면 내가 바로 뒤통수 때린다.
<laughs> 야, 윈디하지 말자.
아, 현피.
<laughs>
포커싱, 포커싱 얘기 안 하면 바로, 바로 뒤통수 때린다.
바로 바로 현피네. 어, 생각해보니까 바로 현피네.
아, 여기 루시오 해야 되나?
루슈도 조합상
끊긴다. 아.
에?
나 프레임 끊겨.
저도
왜요?
백사십사인데.
백육십인데? 백육십.
렌더링 스케일 칠십오로 낮추고 하- 할게요. 이게 lag frame drop이 너무 심하다.
왜 끊기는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에?
왜 형은 이에스씨 안 돌리세요?
그래, 에이에스
어, 시작한대요.
일단 해 봅시다.
그래도 모르죠?
일단은
아, 너 게임 시작하니까 백사십인데?
끊긴다. 아, 큰일 났다.
파이팅.
와, 프레임이 왜 팔십까지 내려가지? 오반데?
가자, 화이팅. 말 많이 하자.
이거 어디로 갈 거야?
좀 끊기는데 백사십사 도.
거의 한조니까 대치 한번 해도 될 것 같아.
정면 싸움 하자. 그냥 빨리 가자.
확인 확인.
라인? 상대 라인.
어, 거점 가죠 그냥. 거점 받는 거 같은데.
거점 거점 간다.
예, 거점 가죠.
가자, 가자. 하강 많이 맞았다. 라인 밀어놨어.
야타 반피에요 상자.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피 없는 거 말해요.
루시오가 루시오가
빠지면서 하자, 빠지면서 하자, 빠지면서 이속 줄게, 빠지면서 하자.
상대 삼삼이야.
아, 빠르게 조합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트레 빠르게 밀리자.
브리기테 헤드.
상대 라인 삼삼.
아, 삼삼 재미없어. 아.
우리도 삼삼 어떻게 해요?
어, 빨리, 빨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삼삼 저 뭐예요?
잠깐만, 너 디바 할래, 브리기테 할래, 빨리.
저 브리기테 할래요.
아, 빨리 빨리 빨리.
뭐야, 야타 없이?
삼삼 쌈노잼이야.
어? 야타 있어야 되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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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앞에 온다. 자리야 자방 빠졌고.
앞에, 앞에 나가면서 이거 대치 아니야. 나가면서 해.
쏠면 안 좋은데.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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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다시 막았다. 라인 일, 상대 라인 일 밴이야. 우리 불기 일 주고, 불기 일
빠져야 돼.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주고.
안다요.
아, 이거 이게 삼삼이 진짜 재미가 없어.
이거 대치하지 마.
어.
나 이속 키고 있을 거니까 잠깐만 나갈게.
꼭 돌리고 나타나올까요?
그냥 무조건 앞으로 나가.
야타 넣어요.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이속 없어요.
이거 상대 자리야 공돌 것 같은데.
어, 자리야 궁 있어. 망치 우리 우리 망치 먼저 먼저 박아야 돼.
나 먼저, 망치 먼저 갈게. 나, 나 이속 좀, 이속 좀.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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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뒤로 넘어가 뒤로 넘어가.
어.
어, 상대 밀어놨어 밀어놨어.
씹혔어 씹혔어 씹혔어. 루슈 하나씩. 뒤에 루슈.
우리 라인 끌려갔다. 아, 이거 이 조합이 너무 꼬였는데?
아, 삼삼이 진짜 재미없네.
아, 죽여줘.
번지하러 가.
번자로 가면 너무 멀어.
아하, 죽여줘. 아, 너무하네 진짜.
싸워보자.
아니면 우리
이거 이 층으로 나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파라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야, 이게 삼 삼이 한 번 밀리면은 무조건 없어가지고.
맵도 맵이니까 파란 주에도
일단은 이거 일단 이거 진행하고.
좋아.
다 넣었다.
망치 아, 망치 들고 있어.
아까 진짜 우리 우리 조합 꼬였어.
아, 삼삼 너무 재미없어.
아, 삼 삼 오반데.
아, 우리 조합이 너무 꼬였어 조합이.
우리도 방법 때문에.
어, 더 꼬였어, 더 꼬였어.
모두 발사! 보시지. 집결하세요.
삼삼이 진짜 노잼이다.
음.
우리 그냥 안 맞는 것 같으면 그냥 해볼래?
영 대 일.
그냥 우리 잘하는 걸로.
우리가 매번 패턴이 비슷한 것 같아요. 상대 삼 삼 뽑고 우리 이 투투투 한 다음에 첫, 첫 한타 치고 우리도 삼 삼 바꾸고 궁게이지 밀려서 계속 밀리고
그래.
질러? <laughs>
질러, 질러.
질러버리자 그냥.
우리 하던 우리 하던 거 해 그냥.
이거 한조 파라면 딜 나올 것 같거든요. 충분히.
이거 이제 브리기테를 계속 견제해줘야 돼.
윈디 할 거야? 윈자?
어?
이거 윈디 해야지.
잠깐만. 윈디 오케이? 아, 자, 어, 잠깐만, 잠깐만.
라자 하면 떨어질 거야.
아, 근데 아 라자 할라면 해.
윈디, 윈디.
라드 해도 돼.
아, 라자.
편, 편한 걸로 해 편한 걸로.
라자, 내가 여기 힘들어서.
오케이. 어, 뭐야? 에?
왜 피피?
와이 와이.
왜 피피?
어? <laughs>
아, 화면 끊기는 거 마음에 안 드네.
아, 이거.
아니 얘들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자리야 있어요, 자리야. 흰방 푸시, 흰방 푸시.
그냥 넘어가 그냥 넘어가.
삼탱 삼탱.
자리야 반피.
그 브리, 브리기테 먼저 봐줘, 브리기테.
자리야 주방 빠졌어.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우리 겹친다.
브리기테 개필.
라인 부조화야 라인 부조화야. 아, 늦었다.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자리야 방울 빠졌어, 자리야 방울 빠졌고.
자리야 주방 빠졌어. 나 물린다.
야타 반피, 야타 반피.
나 아, 라인
브리기 브리필 브리필. 나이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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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라인 자리야 주방 빠졌어. 라인 부조화. 나 힐.
메카 잠시만.
우와.
아, 삼삼이 진짜 안 죽어.
다시 다시.
잘났다.
포화 나왔어요. 자, 주셔
나이스 루시오 컷. 한조 죽으면 안 돼.
이거 현수가 야타 신경 써주는 동안 파라가 딜 많이 넣어야 돼.
계속 씩 물 딜르고 있어요.
나랑 이제 공기 이제 비슷해져서 잘해보자.
루시오 없을 때 가야 돼. 루시오 없을 때 가야 돼.
아, 이 푹 빠진다.
나 간다, 간다. 바로 간다.
자리야, 그 자리야 스킬 없어, 스킬 없어.
야타
아, 못 먹었다.
독감 깼어, 독감 깼어. 아니야, 솔로 버틴다.
라인 컷이야. 라인 컷이야, 라인 컷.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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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기 뒤에 불기 뒤에 불기 봐.
저 초월 쏠렸어요?
프리버피, 프리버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그러니까 어.
젠야타 없어요, 적팀.
해볼만해, 우리 비트 뭐가 없어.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아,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딱 똑같이. 우리 야타 물린다.
자리야 자방 없어. 자리야 반피야. 아, 이거 heal pack. 아, 글로 밀면.
우리 힐러 없어.
자라 계속 봐줘봐.
자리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송하나, 송하나.
야, 디바 왔거든?
송하나도 피 없는데.
아, 늦었다.
송하나 진짜 피 없고.
못 잡아, 못 잡아. 그 잡으려고 하지 마.
다시 하자, 다시 하자. Regroup, regroup.
우리 다 죽었어.
어?
안 돼.
집중해, 집중.
옆자리 바로 어택 간다.
가자, 가자, 가자.
그리고 내가 부조화 달아주는 거 못 보겠으면 다른 거 달아달라 그래.
젠야타 반피.
확인.
상대 로봇 탔어요?
이제, 이제 라인 궁 나오니까 라인 먼저.
자리 자방 없다.
자리하다 오십 퍼센트 탔어.
불기 부조화야. 불기 반피야.
브리필, 브리필, 브리필. 브리버피.
비트 빠졌다.
됐고.
프리부터, 프리부터.
불기 부조화.
브리기트 컷.
야타
디, 디,
야, 야.
자리야 버피.
디바 부조화야. 디바 부조화야.
라인 봐줘, 라인 봐줘.
라인 부조화, 부조화. 잡, 잡아 빠졌어. 라인, 라인 다시 부조화.
라인 개피.
라인버피, 라인버피.
글로, 그거, 그거, 자, 자, 잘 따간다.
거점 하자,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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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나한테 자리야. 자리 자방 빠졌어. 자리야, 자리야. 얘들아, 자리야.
라인버피.
못 보면 말해줘.
못 봐, 못 봐.
나 죽고 나서 말하면 어떡해.
야타컷, 야타컷.
나 세 번 말했는데.
거점 비비고, 계속 거점 비비고 있었어, 혼자서. 내가 혼자 거점 비비고 있는데 어떻게 봐요? <laughs>
아니, 너만, 너만 사람 있는 게 아니잖아.
이거 자리, 자리야가 너무 빨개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너한테만 말하다 가는 것도 아니고.
아, 나 삐, 나 삥 났어.
까비, 까비, 까비.
거기서.
까비. 아, 삼삼 진짜.
왜 브리, 브리핑 너무 없어. 왜 나만 계속 말해.
아, 안 돼, 안 돼. 이러면. 아, 메타가 삼삼이어가지고. 다 삼삼하니까 진짜 할 맛이 안 난다.
삼삼이 문제가 아니야. 뭐 우리 기본은 해줘야지, 기본은.
그래. 그니까 브리핑도.